안녕하세요. 종일 혼자 끙끙 앓다가 새벽에 글을 올려봅니다. 이러면 조금이나마 속이 후련해질까 싶어서요. 저는 올해 27살 여자이고요. 예비신랑은 29살이에요. 먼저 저는 전문여고를 나왔고 전문대학에 진학했습니다. 원래 고등학교 졸업하고 곧바로 취업을 할 예정이었는데 고3 때 담임 선생님의 친구분이 교수로 계신 대학에 지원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하셔서 원서를 썼네요. 2년간 장학금을 받으면서 전문대를 다녔고 다행히 졸업 후에 바로 취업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중소기업 경리로 취직이 되었는데 몇 년이라도 차근차근 적금 붓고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했어요. 한 3년 지나니 왠지 일 욕심이 생겨서 더 좋은 직장으로 가고 싶더라고요. 그때부터 직장을 그만두고 온갖 자격증을 준비했고 근처 영어학원도 등록했습니다. 나름 자기개발 삼아서 원 없이 공부했더니 전보다 더 좋은 직장으로 취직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일하다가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저와는 다르게 남자친구는 명문고를 졸업했어요. 그뿐 아니라 대학교도 서울 명문 사립대를 다녔더라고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의 직장에 한 번에 취직돼서 저를 만난 거였어요. 좋은 학벌처럼 집안에 돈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남친은 스스로 말하길 어디 가서 기죽어 본 적이 없대요. 본인 말로는 아버님이 개인 사업 하시는데 재정이 탄탄하시고 어머님도 주식을 잘하셔서 어머님 개인 재산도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저야 남의 돈이니까 상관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연애하는데 기가 죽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평범한 음식점을 하시다가 작년에 그만두시고 저희 남매에게 용돈을 받으시면서 생활하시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불만이 있거나 한 건 아니에요. 워낙 부모님이 열심히 일해서 노후 대비를 잘 해놨으니 편하게 쉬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도 저희 키워주신 보답으로 당연히 효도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이번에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절 보신 이후부터 너무 기를 죽이시네요. 어머님은 제 인사를 받아주시지도 않고 먼저 휙 들어가시더니 밥 먹는 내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표정도 어두우셔서 체할 뻔했어요. 과일을 깎아서 본격적인 얘기를 할 때 기다리셨다는 듯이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너는 고등학교도 실업계 나오고 대학도 전문대 나왔다던데 어떻게 그 직장에 취직이 돼서 우리 아들을 만났니? 요즘 같은 때에 전문대 나온 사람들도 취직을 시켜주니? 고졸이나 전문대나 뭐가 다르니? 하여튼 학벌이 짧은 집안이랑 상종도 안 하는 건데 에휴. 내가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렇게까지 말할까. 아니, 너네 부모님은 뭘 하시길래 애가 실업고 가겠다는데 말리질 않니? 너네 부모님은 대학도 안 나오셨니? 이렇게 급이 안 맞아서 어찌 결혼을 하겠다는 건지 원. 정말 눈물이 나오는 걸 꾹 참고 들었습니다. 집안끼리 경제적으로 비교된다고 생각은 했었는데 시어머니 될 분이 저리 대놓고 얘기하시니 기가 다 죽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어디 가서 저희 부모님이 창피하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저희 부모님마저 하등한 사람이라 그러시고 심지어 옆에 앉아있던 아버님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듣기만 듣더라고요. 그 자리에 남자친구는 멀뚱멀뚱 보고만 있고 제 편을 하나도 안 들어줬습니다. 그저 장난식으로 에이 엄마 그만해 이런 식으로 말하더군요. 솔직히 너무 미웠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거기서 끝나지 않으셨죠. 야, 솔직히 너 모아놓은 돈은 얼마나 있어? 당장 시집 올 수나 있겠어? 혼수를 해오려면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가진 것 하나 없는 너희 집안에 너 결혼하면 줄 돈은 있대? 우리가 원하는 만큼 혼수해올 능력은 되냐고. 일방적으로 화만 내는데 한마디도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제 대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자기 아들이 가방끈 짧은 여자랑 결혼한다는 게 못마땅해서 따발총 쏘듯이 말한 거였죠. 만약 제가 한마디라도 대답했다면 갑자기 말대답한다고 안 좋게 볼 것 같아서 조용히 듣기만 했습니다. 어머님은 혼수해올 돈이라도 있겠냐며 저를 깔보고 있었지만 사실 5년 동안 악착같이 모아서 8천만 원 모아놓은 상태였고요. 처음부터 저는 집에서 도움받을 생각 없었어요. 그래서 8천만 원 열심히 모았으니 이 돈이면 얼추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서 간 거였어요. 그리고 저희 엄마는 음식점 그만두시고 열심히 돈 버셔서 5층짜리 원룸 건물을 샀었거든요. 물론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 좀 도와달라고 말할 수 있지만 처음 얼굴 보는 자리에서 대놓고 저를 뭉개버리시니 돈 있다고 말하기도 싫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 남자친구는 가방끈만 길지 월급의 대부분을 전부 자기가 사고 싶은 것에 다 써버렸습니다. 저는 부모님한테 용돈도 드려야 하지만 남자친구는 부모님한테 용돈도 안 드리고 월 300만 원을 본인을 위해 전부 쓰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아끼고 절약하는 모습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남친의 그런 모습이 이해되지 않았는데요. 예비 시부모 얼굴 한번 보고 나니 전부 이해되더라고요. 첫 만남부터 돈돈거리는데 돈이 세상의 전부인 것 마냥 구시더라고요. 남친 부모님 뵙고 온 날 집에서 혼자 펑펑 울었네요. 이래서 마음 맞고 레벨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거라는 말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저는 돈에 욕심 부리지 않고 악착같이 돈 모을 수 있는 남자 만나려고 했습니다. 지금 남자친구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전부 사라져버렸거든요. 며칠 동안 남자친구 연락 전부 무시하고 잠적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도 이 남자랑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먼저 만나자고 연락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보자마자 왜 전화를 안 받았냐고 말하더라고요. 자기야, 왜 내 연락 다 씹었어? 설마 우리 엄마가 한 말 때문에 상처받아서 그런 거야? 그런 거면 나 너무 실망인데. 어른이 한 말인데 벌써부터 서운해하고 그러면 안 되지. 자기 때문에 엄마한테도 한 소리 듣고 일할 때 집중도 안 되더라. 아, 그랬어? 나 때문에 힘들었구나. 참 미안하네. 그런데 난 오빠랑 결혼 안 해. 오빠 부모님들 참 보통 아니더라. 돈 없다고 학벌 낮다고 사람 무시하는데 그게 무슨 어른이야? 참된 어른은 지혜를 봐야지. 너희 부모님은 어른이 아니라 무슨 떼쟁이 같던데? 야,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너 지금 우리 부모님 욕했냐? 네가 가진 거 없는 건 사실이잖아. 툭 까놓고 말하면 우리 엄마가 틀린 말 했냐? 엄마가 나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한 건데 넌 여친이나 돼서 그거 하나 이해 못 해주냐? 아, 그래서 네가 그렇게 조용히 있었구나? 그럼 너네 엄마가 하는 말이 다 맞다고 생각한 거고? 내가 너랑 결혼을 아직 안 해서 정말 다행이다. 내가 너랑 결혼했어 봐. 아주 거지 집안의 며느리 데리고 왔다고 시집살이 시킬 게 뻔한데, 그치? 난 너네 부모님같이 돈돈거리는 집안에 들어갈 생각 없어. 돈은 있다가도 없는 거지. 그리고 돈을 잘 벌면 뭐해? 모을 줄도 알아야지. 돈 하나 못 모으면서 말이 많아. 너 말 다 했어? 야, 내가 뭘 돈을 못 모아. 그리고 너네 집 거지 맞잖아. 어딜 돈도 없으면서. 우리 집이랑 결혼하면 너만 좋은 일 될 거 뻔한데 어딜 나대. 내가 돈을 못 모아도 우리 엄마가 다 도와줄 텐데 내가 왜 돈을 모으냐? 아, 너네 부모는 도와줄 돈도 없지 참. 내가 또 무시했네 널?
웃기고 있네. 나 너보다 돈 많아. 그리고 내가 너 이럴까봐 말해주는데 5년 동안 악착같이 모아서 내 수중에 현금 8천만 원 있고 몰랐나 본데 우리 부모님 건물주셔. 건물 월세 받으면서 편하게 살고 계시다고. 너가 그렇게 무시할 만한 그런 분들 아니야. 넌 나이 먹어서도 너네 부모님 등골 빼먹으면서 편하게 살아. 난 우리 부모님 호강시켜줄 테니까. 이렇게 남자친구에게 끝을 말하고 왔네요. 며칠 동안 잠잠하더니 갑자기 문자로 연락이 왔더라고요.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엄마가 말이 좀 심한 것 같아. 엄마도 반성하고 있고. 너네 엄마 건물주인 거 왜 말 안 했어? 나 좀 서운하다. 엄마도 왜 그런 걸 말 안 했냐면서 재산은 미리 말해줬으면 이런 일 없었을 거라고 하시네. 참나, 어이가 없더군요. 돈 있다고 하니 그제서야 태도가 달라진 거 있죠? 그동안 내가 당한 게 있는데 이대로 못 물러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쪽 부모님을 만나고 싶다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남친은 잘 생각했다면서 그 주 주말에 얼른 만나자고 하더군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어머님 얼굴에 웃음꽃이 폈더군요. 사람이 어떻게 며칠 만에 태도가 달라지는지 꼭 이중인격자 같았어요. 그러면서 저번엔 자기가 말실수했다면서 깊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과일까지 깎아서 내오셨길래 바로 말했습니다. 어머님, 죄송하지만 저 이렇게 수준 떨어지는 집안이랑 결혼 못하겠어요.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서 어쩌죠? 그런데 당신네 집안 정말 구역질 나요. 저는 돈을 빨리 벌고 싶어서 전문대 나온 거지. 남들 4년제 대학교 다니면서 부모님 등골 빼먹는 애들보다 제가 모자란 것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저번에 어머님 뭐라고 하셨죠? 설마 다 까먹은 건 아니죠? 이게 지금 어디다 대고 뭐? 구역질 나? 네가 가진 게 없으니까 우리가 그만큼 돈을 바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적당히 거지 집안이어야지. 전문대 나와가지고 바로 중소기업이나 취직한 주제에 우리 소중한 아들 채가려고 했잖아. 네가 뭐 잘났다고 나한테 이딴 말을 짓거려? 저는 자세를 고쳐 앉고 똑바로 말해줬더니 어머님은 그것마저도 기분 나쁘다며 악을 지르시는 거예요. 자기가 남을 무시하는 건 당연한 거고 자기가 무시당하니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저는 어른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그쪽 소중한 아들은 부모님한테 보고 배운 게 없어서 그런가 어른이 되려면 한참 멀었더라고요. 적당히 수준 떨어지셔야죠. 그쪽 아드님 인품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가정교육으로 그걸 잡아줬어야 하는데 어머님이 오냐오냐 키웠으니 얼마나 못 배웠는지 알만하네요. 또 못 참고 제 말을 툭툭 끊어내며 손가락질 하더라고요. 저한테 당장 그 입 다물라며 빽빽 소리 지르시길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아이고, 나이 드신 분도 이렇게 못 배워 먹어서야. 어머님, 적어도 화가 났을 때는 남의 말을 먼저 끝까지 듣고 나서 그 후에 조곤조곤 말하셔야죠. 저도 초등학생 때 배웠는데 어머님은 그런 기본적인 예의를 모르시네요. 아, 못 배우셔서 그런가? 그렇게 말했더니 옆에 있던 남자친구가 제 뺨을 때리는 겁니다. 너 미쳤냐면서요. 그리고 어머님도 어디서 저런 여시 같은 게 굴러들어왔냐면서 머리채를 잡으려고 하길래 끝까지 평정심을 잃지 않고 말했습니다. 손부터 나가는 게 도덕적인 행동은 아니잖아요. 이 집안은 상대방 말이 듣기 싫으면 손부터 나가나 봅니다. 제가 어떻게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서 평생을 남편이라고 믿고 따르겠어요. 그리고 어머님, 제대로 된 대학도 안 나왔다고 저 계속 무시하시는데 지금 보면 꼭 대학을 나와야 똑똑하고 품이 있는 건 아니네요. 대학을 나와야 똑똑하고 품이 있는 건 아니네요. 지금 이렇게 머리채 잡으려고 하는 거 엄청 격식 떨어지거든요. 아, 그리고 한 번만 더 제 몸에 손 올리시면 고소할 거예요. 이제 가족 아니고 남남이잖아요? 이렇게 또박또박 말씀드렸더니 어머님 뒷목 잡고 나 죽는다면서 쓰러지려고 하는 거예요. 남자친구는 꼴도 보기 싫다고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치길래 저도 이딴 집구석에서는 더는 못 있겠다면서 나왔어요. 아참, 그리고 저만 뺨 맞으면 억울하니까 남자친구 그곳도 발로 차고 나왔어요. 남자친구는 외마디 비명과 함께 쓰러지고 어머님은 억울하신지 자기 아들 쳤냐면서 제 머리카락을 잡으려고 하시길래 밀쳤습니다. 손대지 말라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금세 잊으셨더라고요. 저는 맞은 만큼 똑같이 되갚아준 것뿐이니까 너무 화내지는 마세요. 앞으로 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충고하자면 아드님 장가 보내고 싶으시면 그 넓은 치마폭에서 내려놓는 게 좋으실 거예요. 안 그러면 평생 죽을 때까지 아들 뒷바라지 하면서 사셔야 할 것 같아서요.
그렇게 한바탕 저지르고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다리가 후들거려서 죽는 줄 알았네요. 사실 어제부터 어떻게 말할지 생각하고 왔거든요. 다행히 외운 대로 잘 말하고 온 것 같아서 뿌듯하더라고요. 돌발 상황에 제가 이렇게 잘 대처할 줄 몰랐는데 저도 스스로 놀랐네요. 10년 묵은 때를 씻겨내린 것처럼 속이 시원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기분 좋게 침대에 누워있는데 전 남친의 누나 되는 사람이 저한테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장문으로 짓거려놨더라고요. 야, 네가 우리 집에 무슨 짓을 하고 간 줄이나 알아? 격식 없고 수준 떨어지는 건 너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너 내 눈에 띄면 죽을 줄 알아? 걸레 같은 게 어딜 사리분간 못하고 우리 집에 침을 뱉어. 그 집안은 하나같이 전부 격식이 떨어지는 말만 내뱉나 봅니다. 그냥 무시할까 하다가 열받아서 저도 결국 답장을 보냈네요. 저는 혼전순결이라 당신한테 그런 말 들을 여자가 아니에요. 남들이 다 본인 같은 줄 아세요? 수준이 맞아야 대화를 할 텐데 이렇게 혼자 짓거리셔서는 대화가 안 통하네요. 여러분들은 제 사연 보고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적어도 제 할 말 다 한 것 같아 속은 시원하네요. 가진 것 없다고 조용히 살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반대로 돈 많다고 남 무시하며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고분고분 듣고만 있다고 성격까지 고분고분하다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 저는 할 얘기는 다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서요. 그나저나 전 남친이랑 같은 회사는 이제 어떻게 다닐지 막막하네요. 그래도 이런 쓰레기는 다시 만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살아야겠어요. 다시 좋은 남자 만날 수 있겠죠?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